비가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진짜.
네, 안녕하세요. 에겐남입니다. 댓글에 이 형 왜 이렇게 에겐남 됐어 이런 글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 에겐 테토남 이런 거 잘 몰랐는데 검색을 해봤어요. 에겐남이 그런 의미군요. 에겐남은 가리왕산을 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리왕산으로 갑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무무스가드 이거 진드기로 좀 몸에 좀 뿌리고, 완전 샌들 막 이렇게 신고 양말도 안 신고 왔었거든요. 비가 안 옵니다. 그래도 하드쉘은 가져가야죠. 입고 안에도 완전 얇게 러닝복을 입고 왔거든요. 구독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에겐남과 함께 가리왕산으로 가시죠. Let's party tonight. 장구목이 입구 출발하는 거지. 애초에 이제 스틱을 꺼내야 될 것 같아. 스틱이 없으니까 힘들어. 네, 산세 특징이 좀 험준하고 원시림 구간과 기암괴석을 감상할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들머리 장구목이로 이제 들어왔고, 이끼계곡이 1폭포부터 9폭포까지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감상하면서 올라가는 게 포인트 같습니다. 새소리가 정말 좋은데 비가 왔으면 더 좋았겠죠. 1에서 4폭포까지 체력 안배가 굉장히 중요한 산이라고 해요. 시간이 2시 26분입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오늘은 진짜 비를 맞으면서 오롯이 혼자 좀 걷고 싶었는데 비가 안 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약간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 때문에 그냥 여기 자체로만 걷는데도 엄청 에어컨 바람 쐬고 있는 것처럼 시원합니다. 와, 이게 서늘하다고 해야 될까요? 진짜 거의 추운 수준, 추운 수준. 첫 번째 이끼폭포. 와, 너무 멋집니다. 물이, 와, 어떻게 이래? 너무 시원해 보여. 통화 가능 장소. 이런 날은 중요한 사람한테만 출발할게 이러고 airplane mode 하고 박지나 쉴 때 잠깐 잠깐 켜는 편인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이런 걸 좀 남겨주면 저희가 또 소통 창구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뭐 가는 김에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이런 의류예요, 의류. 네? 등산복 이런 거 잘못되고 잘못 안 된 불량이다 불량 아니다에 대해서 이런 거요. 이런 지금 러닝 티셔츠인데 제가 러닝 한 10km 하프 뛸 때 입는 기능성 티셔츠거든요. 뭐 이런 거 되게 통기가 좋아요. 오늘 비가 많이 온다 했어요. 저는 팬티가 젖기 싫은 사람이란 말이야. 방수가 되는 반바지 입었어요. 통기가 약하겠죠. 근데 팬티가 안 젖어요. 이 위에 하드 쉘 입으면 완벽히 이 안쪽 젖지가 않거든요. 비 많이 온다 해서 전 등산화가 무거워지는 게 싫어요. 그래서 샌들을 신고 온 거고, 각자의 환경에 맞게 선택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선택해서. 뭐 격분해서 말하는 건 아닌데 약간 좀 그런 게 있다. 입고 싶은 대로 입으시면 됩니다. <laughs> 집에 그냥 노스페이스 티셔츠 아무거나 입고 그냥 해요. 그냥 하면 돼. 그리고 뭐 겉모습으로 뭐 에겐남, 토테남, 이거 재미겠지만 뭐 여자 같다 남자 같다 이런 제스처 있잖아요. 그런 걸로 나누는 거는 아니라는 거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냥 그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오늘. 그냥 뭐 삐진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다. 말하는 김에 추가로 좀 말하자면 반바지 긴바지 좀 다 나누시는 분들 있잖아요. 넘어지면 반바지나 긴바지나 아픕니다. 동네 뒷산 가는데 산 타는데 긴 바지 안 입었다고 너무 꼰대다 그거는. 그죠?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말이 너무 길었는데 힘들긴 힘드네요. 1시간째 등반하고 있는데 역시 쉬운 산은 없고 그 중에 제일 높은 백패킹의 성지다 보니까 약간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계곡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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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줍니다. 죽여줘. 물이 진짜 맑다. 물이 맑고 깨끗하네. 아, 죽인다. 와, 추워졌어, 추워졌어. 아, 세수를 시원하게 했는데 추워요, 추워. 오, 추워. 와, 여기가 진짜 이런 고사리류가 엄청 멋지게 펴 있는데 원시림, 와, 진짜 공룡이 나올 것 같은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고사리가 그 공룡 시대 때부터 있던 식물인 거 아시죠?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 멋있게 펼쳐져 있네요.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백패킹 유튜브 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도 했었으면 좋겠어요. 저 영상 편집하다 보면 작년엔 여길 갔었네 이런 기록도 좋고, 그때 이렇게 좀 젊었네 이런 거 좋아요. 제가 처음 유튜브 개설한 지 벌써 3년 차입니다. 근데 중간에 한 1년을 길게 쉬어가지고 어쨌든 3년 차인데 시간이 좀 빨리 흐르는 것도 느끼는 것 같고, 여러분도 유튜브 꼭 하십시오. 이제 좀 완만한 구간은 끝나고 슬슬 가파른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이끼들이 많은 구간이 있어서 좀 미끄러우니까 신발 저처럼 샌들 신어도 돼요. <laughs> 몰라요, 그냥 조심히 올라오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만 하면 돼. 내 페이스대로. 막 급하니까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거예요. 다람쥐 보이십니까? 안녕하세요. 헛자, 천천히 내려오세요.
미끄럽습니다. 와, 맨발. <laughs> 맨발. 와, 맨발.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 안 아프세요?
예, 이제 발이니까 길 들어가지고요.
와, 진짜요? 우와. 가시 이런 거는
비교적 없지요.
어느 정도는 그냥 안 박혀요.
와, 진짜요? 굳은 살 때문에?
굳어가지고. 예.
대단하시네, 진짜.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진화가 덜 됐어요.
아, 진화가 덜 됐다. <laughs> 진화가 덜 됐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덕분에 웃었습니다. 네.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앞쪽에 백패커분 한 팀이 또 보이네요. 네. 아, 위쪽에서 물을 300ml짜리 벌써 다 먹었거든요. 오늘 2리터 챙겨왔는데 물을 좀 바꾸고 이걸 물을 먹어야겠어요. 물을 먹어야겠어요. 너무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물을 먹으면서 가야겠다. 힘드네, 가리왕산. 저도 가리왕산 처음인데 지금 한 1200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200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무무스가드 플러스 액이라고 해서 이거 저 이제 이거 없으면은 여름산을 못 다니겠더라고. 벌레가 안 물려요. 이거 하면은 진짜 모기 하나도 안 물려요. 무무스가드 플러스 액 이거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구독자님들을 또 만났고, 뭐 백패킹계는 다들 친구죠. 생각보다 말랐다고 하시는데 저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여러분 슬림합니다. 사운드 바이브 요거에다가 이렇게 타서 먹으면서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또 이런 산 오니까 너무 행복해요. 엔돌핀, 엔돌핀. 가리왕산, let's go. 오늘 날씨는 정말 잘 선택해서 왔는데, 비가 엄청 내린다는 거를 듣고 온 거잖아요. 그래서 드론을 안 챙긴 게 너무너무 아쉬워요. 근데 비가 안 와서 그래도 전 좀 쉽게 오르고 있고, 날씨가 해가 쨍쨍하지 않아서 막 그렇게 어렵게 오르고 있지 않거든요. 오히려 날씨가 시원해서 좋은데 드론을 안 챙겼다. 드론샷을 꼭 가리왕산에서 찍고 싶었는데 뭐 다음에 한번 더 와서 드론샷을 찍어야겠죠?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급격히 어두워지고 있는데 5시부터 원래 비 소식이 또 5시, 7시 이렇게 비 소식이 있는데 현재 2시간 50분 산행 중이고, 엄청 추워요. 엄청 추워. 잠깐 쉬면 추우니까 위에 올라가서 베타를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아. 여러분, 비가 하던 비가 엄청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좋아. 네, 방수가 되는 반바지고 베타 SL 자켓입니다. 700m 남았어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시간과 여유만 있으면은 일주일에 이런 산들, 이런 트레킹 코스 너무 걷는 거 너무 좋습니다. 갑자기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주목, 붉은 나무라는 뜻. 뭐 진짜 붉은 나무네.
이야, 멋지당. 한 200~300m 남은 것 같은데, 아, 안개가 자욱하고 쌀쌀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도착하면 또 얼마나 좋을까요? 아, 빨리 가서 맥주 한잔 시원하게 먹고 싶습니다. 진짜 다 와가는데, <laughs> 다 와간다는 날이 몇 번 얘기하냐. 지금 1492m까지 올라왔습니다. 너무 너무 좋다. 아, 진짜 열대 우림 같네. 표지판이 나왔다. 아, 진짜 200m 남았네. 너무 시원해요. 와, 이게 어떻게 여름의 날씨지? 화씨로 69화씨예요. 아, 이거 바꾸는 거를 맨날 까먹네. <laughs> 아, 가리왕산 고생하셨습니다. 와, 비가 조금씩 오네요. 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쉘터를 가지고 오셨네. 오, 미드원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디다 치지? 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많은 분들이 오셨죠? 오, 추워 추워 추워. 증을 이쪽에다가 싹 해보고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는데, 와, 날씨 죽이네. 완료했습니다. 이게 비가 엄청 쏟아져가지고 갑자기 다 젖었는데 뭐 약간 이런 상황이에요. 네, 쉘터 정말 부럽네요. <laughs> 옷을 좀 갈아입어야겠습니다. 다 젖었어, 다 젖었어. 힐그라운드 샤워 티슈. 이거를 저는 진짜 이게 이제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필살 아이템이네요. 저의 필살 아이템. 갑자기 해가 떴는데 하늘이 열렸거든요. 와, 진짜 미쳤습니다. 여기 지금. 와, 구름 봐봐. 미쳤는데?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 와, 몸도 다 닦았고 완전 개운해, 완전. 이거 진짜 짱이라니까요. 잠깐 나왔는데 밖에서 맥주 먹으려고 해가 또 들어갔어요. 해가 떴다 들어갔다 떴다 들어갔다. <laughs> 지금 완전 날씨가 <laughs> 말이 아닙니다. 말이 아니야. 여러분, 지금 6월 28일인데 지금 이 패딩 입고 있어도 추워요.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딱 먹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이게? 맥주 반이 없어졌는데? 너무 행복한 시간이네요, 정말로. 치얼산스요.
라면 해밥인데 얘를 쿠팡으로 좀 급하게 샀는데 이게 <laughs> 웃긴 게 뜨거운 물을 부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딱 보여줘? 쌈장 수딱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건 바로 눈에 띄네라는 거예요. 눈에 띄네, 눈에 띄네. 이거는 옥수수 젤리. 저는 되게 뭔가 이렇게 묻히는 걸 싫어해가지고 바로바로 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쓰레기통을 만들어서 바로바로. 뜨거운 물 투하다, 투하, 투하. 딱 빼. 이거 다 먹으면 배 아프지 않을까? 이거 다 먹는 사람이 있어요? 전 맨날 다 못 먹겠던데. 이렇게 많아, 양이. 를 해서 먹는 거지, 한입. 근데 얘는 양념이 돼 있으니까 그냥 먹어볼게요. 자, 그냥 먹어버려. 비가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진짜. 와, 저 피칭할 때도 엄청 쏟아졌는데. 누가 뿌리는 것 같네. 짜란. 취하는데? <laughs> 이게, 와, 일로 때리듯이 오네, 때리듯이 와. 네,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잔잔해졌고, 저도 어느 정도 좀 술을 먹어서 7시 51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지금 해가 진다고 하는데 한번 상황이 어떤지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어떨까요? <laughs> 바람이 진짜 너무 세게 불고 진짜 뽑힐 것 같긴 한데 이것 때문에 엄청 추워요. 엄청 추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D. 어차피 5시에 해가 뜨니까 다시 일어나서 6시 반에는 하산을 하는 방향으로. 6월 치고는 엄청 쾌적합니다. 진짜. 역시 1500m, 1600고지 정도 되니까 추워요. 잘 때는 세림 입고 딱 자면 될 것 같습니다. 굿밤. 일어났는데 지금 4시 50분입니다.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고 있어가지고. 아, 이게 다 안 말른 가방도 이거 어제 젖은 상태 그대로인데 어제 엄청 심각하게 젖었거든요. 너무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풀벌레들이 엄청 많아요. 아침이라. 땅이 미끄러우니까 좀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끼가 많고 비가 어제 계속 왔어서 내려가는 맛도 좋습니다. 아, 엄청나죠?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비늘 같은 느낌이랄까요? 와, 순간 막 미끄러지더라고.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길들 뒤에서 보면 이런 경사니까, 이런 구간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하산할 때도. 호카라입니다. 구나. 야, 물 진짜 맑아. 이거 거풀 한번 던져볼까요? 물이 얼마나 맑은지. 오, 시원해. 와, 세수. 와, 어떤 느낌이냐면, 와, 씨, 발목이 깨질 것 같아.
구폭이에요, 구폭. 여기 써있구나. 다시 내려가 볼게요. 아, 너무 좋다 진짜. 벌써 해가 이제 완전히 떠버렸어요. 가리왕산이 왜 여름산, 뭐 여름에 추천 이런지 진짜 이해가 돼요. 여름에 오기 진짜 좋은 게, 올라가다 더우면 계곡에서 세수할 수 있고, 내려가다 더우면 계곡에 세수할 수 있고, 이 해가 완전히 떠도 울창하고 우거지기 때문에 햇빛이 빡 쨍하게 안 들어요, 얼굴에. 그래서 등산하기도 되게 편하고, 정말 여름에 좋은 산인 것 같아요. 푸릇푸릇하고, 그리고 벌레도 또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완벽하다. 어제 여기 건넜잖아요. 헛! 와, 저기 다리나 한번 또 담궜다가 갈까요? 도착했습니다. 총 이렇게 6시간 걸렸는데요. 올라갈 때 3시간 반, 내려올 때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서 가리왕산을 백패킹을 완료했습니다. 박배낭 메고 맨 마지막 내려와서는 여기 또 계곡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또 발을 또 담그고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가리왕산 백패킹 이걸로 마치고 귤섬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이 이런 영상을 찍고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리왕산 백패킹이었습니다. 정말 좋으니까 여름에 꼭 가리왕산 백패킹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덥지 않아서 너무 좋고 쾌적합니다. 여기서 뭐 내려오면서 세수도 해도 되고. 가보겠습니다. 안녕.